자, 볼게. 자, 이거는 필기를 좀 해야 됩니다. 왜냐면 이거 증명이 우선 중요하다. 할 줄 알아야 되거든. 자, 이거 증명이 중요하거든. 자, 이거 필기를 좀 해야 됩니다. 자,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. 얘를 여기 6개 항을 내가 2분의 1로 묶어내서 적을 거야. 쌤, 무슨 개소린가요? 2분의 1이 없는데 뭘 묶어내요? 그게 아니고 대신에 전부 다 2를 곱해주면 되잖아. 다시 분배해봐. 위에 모양 나온다 이거. 억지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모양을 일단. 자, 됐나 여기까지? 됐지? 자, 그 다음 봐봐. 여기 a제곱이 두 개 있지? 하나는 여기다가 배달해주고 하나는 여기다가 배달해줄게. 됐니? 자, 여기 b제곱 두 개 있지? 하나는 여기다가 배달해주고 하나는 여기다가 배달해줄래. 자, 여기에 보면 c제곱이 두 개 있지? 하나는 여기다가 배달해주고 하나는 여기다 배달해줄래. 그러면 내가 식을 좀 다시 적어볼까? 요거부터 적어볼까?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. 자, 됐니? 그 다음 요거 적을까? 플러스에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. 자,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2ca 플러스 c제곱. 요렇게 되거든? 자, 의미상 내가 이렇게 적어주면 더 보기 편할 거야. 뭐, 크게 똑같은 얘기고. 됐니? 그러면 완전 제곱식 인수분해가 되지? 이 중상부 안 돼서 잘 모르겠지, 이거는. 인수분해 되는 거. 알겠나? 자, 이거 인수분해가 a 빼기 b의 제곱. 얘 인수분해가 b 빼기 c의 제곱. 얘 인수분해가 c 빼기 a의 제곱. 요렇게 된다. 됐지? 그래서 이게 결론입니다. 뭐라고 이게? 2분의 1에 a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c의 제곱 플러스 c 빼기 a의 제곱. 이게 공식이다. 자, 이거 할 줄 알아야 된디. 이거 유도할 줄 알아야 된디. 필기하세요, 이거.
자, 그러면 5번은 생략합니다. 하는 방법 똑같습니다. 요거 얘기하겠지? 2분의 1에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c 플러스 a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이게 5번이지. 이건 뭐 생략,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. 이게. 자, 다 끝났습니다. 마지막 6번. 마지막 6번 다 안 끝났잖아요. 6번 싫은 거 있잖아요. 라고 돼 있는데 적기는 적어볼게. 요거 아까 전에 이거 이렇게 이항된 거 있었지? 요거 아까 이거 이렇게 이항된 거 있었다 이거. 그거 하나 외우면 된다. 이걸 외우든지 그걸 외우든지 똑같은 거다 이거. 요 덩어리만 이항시켰다 이거. 이건 새로운 게 아니잖아. 아까 그 하나를 외우는 거야. 이걸 외우는 거야. 지 편한 거 외우면 됩니다. 알겠지? 이렇게. 요까지가 답니다.